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이번에는 서산반과 장단엽의 맞선으로 준비했는데요. 아까 낮에 이 친구들은 좀 도도하고 교만했다면 이 친구들은 좀 착해요. 순해요. 순하다고 갖출 걸 못 갖춘 건 아니고요. 갖출 건 그런 대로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가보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백화를 피운다는 서산반. 저쪽 5번에 아마 산반이 제일 완연하게 보일 거요. 이건 뭐 거의 소멸돼서 그런 식인데, 뭐 아마 산반이 소멸되는 게 맞고, 여기도 산반이 보이겠네요. 산반이 보이는 것 같은데, 백화를 피우는데 산반이 전면 산반처럼 있어서 그러면서 굉장히 아쉬워하셨어요. 그러면서 또 뭐 좀 아쉽지만 또 이제 준비하실 게 있으시니까 기꺼이 주신 거죠. 그러면 좀 격의 있게 대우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 현상밖에 모르잖아요. 꽃도 못 봤고요. 근데 이제 백화를 피웠다는 거 맞으실 겁니다. 서산반에서 백화 피잖아요. 1번 서산반 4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2번 서산반, 1번이나 2번이나 크게 우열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키는 2번이 조금 큰 듯하고 폭은 조금 좁고, 막상막하 도낀 개낀. 2번도 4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은 좀 더 전진촉이죠. 전진촉. 색감이 좀 더 이쁘잖아요. 색감이. 요건 녹이 조금 더 많이 찼고, 요건 색감이 녹이 훨씬 적고, 그래서 더 이쁘잖아요. 얼핏 보면 감개체 같기도 하고 묘한 친구네요. 요 3번 서산반은 5만원 가죠. 그리고 이제 4번은 3번에 비해서는 약간 뒤쪽이긴 한 것 같은데 입이 원체 우람해요. 입이 원체 우람하고 씩씩하고, 아마 그 착하고 겸손해지려고 세상 풍파 다 맛보고서 착하고 겸손해지려고 무지무지 애를 쓴 친구 같습니다. 좋은 얘기예요. 칭찬이에요. 칭찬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4번 멋있어요. 4번은 6만원이고요. 5번은 두 촉이네요. 상대적으로 이게 뒤촉이겠죠.
확실히 산반이 있어요. 산반이 있는데, 이게 아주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멋진 꽃을 피워줬으면 애지중지하고 그러셨을 건데, 우선순위에 조금 밀린 그런 서산반, 정말 재밌는 개체 같아요. 5번 서산반은 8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번부터 10번까지는 장단엽인데요. 생기기는 이 친구가 잘생겼어요. 제일 앞자리 와야 될 것 같은데, 제일 앞자리에 있을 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약간 또 휘어져서 요런 데서 두아도 핀다고 하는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살짝 이렇게 휘어진 이 처마잎이 휘어지면 두아가 필 확률이 높다. 어쨌든 아까 낮에 웬만큼 설명드렸고, 나사지 있고요. 나사지 있죠. 6번 장단엽은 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7번 장단엽 조금 상대적으로 아까 낮에 것에 비해서는 조금씩 인물이 조금 못하죠. 잘생겼는데 7번 장단엽도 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8번 장단엽, 이거 조금 더 뻣뻣해진 느낌인데요. 근데 옆에 잎장에 눌려서래나 요것도 조금 휘었네. 참 명품입니다. 이거 웬만한 집에서는 상석에 앉아있을 친구가 이 의뢰인 분께서는 아쉽긴 하시겠지만 또 이렇게 밀어내시네요. 아이고 참 착하다 착해. 요 8번 장단엽은 8만원이고요. 9번 장단엽은 또 아주 뻣뻣하게 지금 나름대로 아까 낮에 있는 친구들 흉내를 내려래요. 좀 뻣뻣해지고 싶고 교만해지고 싶고 그런 친구인데요. 그래도 착한 친구들 옆에서 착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9번 장단엽도 8만원이고요. 그리고 10번 장단엽은 앞에 친구들하고 전혀 다른 친구 같아요. 생긴 게. 나사지도 훨씬 더 많이 들어갔죠. 이게 좀 같은 종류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만 별도로 또 따로 있는 건가? 잎 생김도 좀 자태도 좀 틀리잖아요. 잘 키우면 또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현상 보면 잎도 되게 광엽이고요. 나사지도 훨씬 더 잘 보이거든요. 야, 이거는 앞에 친구들하고 좀 틀려요. 앞에 친구들 인솔하고 온 대장인가? 정말 멋있네요. 저 장단엽은 웅장하고. 요 장단엽은 15만원 가겠습니다. 15만원도 싼 것 같은데. 의뢰인한테 실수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참. 하여간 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기를 바랄 뿐이고요. 자, 오늘 이 착한 친구들 어떠셨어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